안녕하십니까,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 바인스버그 삼구공 큐디, 요 모델 어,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음, 견인면허는 필요하고요. 사 인 취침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외곽을 한번 살펴보고요. 실내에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면부 바인스버그 삼구공의 특징 그대로 전면부 창 크게 뚫려 있고요. 왼쪽 오른쪽 손잡이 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가스통 보관함과 간단한 적재 공간, 그리고 에이프레임은 이렇게 알코 커플러로 되어 있고 요 플라스틱 커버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요게 문짝 손잡이하고 이제 걸어주는 장치가 부러졌다고 얘기 좀 해달라고 하셨어요. 그 금액은 이제 매매가에서 조금 협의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갖다 놓으실 때 시간이 안 되셔서 이렇게 갖다 놓으셨다고 하고요. 어, 위쪽에 보시면 어닝은 없는 제품이고요. 태양광은 큰 게 들어가 있어요. 그 아래쪽으로 어닝 등, 그리고 침실에서 볼 수 있는 창문과 그 하단부의 적재 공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바퀴 앞쪽으로 무버 보이고요. 냉장고 환풍구, 그 위쪽에 요 주방에서 볼 수 있는 창문, 여기 뭐 씨씨티비도 보이네요. 그리고 주출입문은 이렇게 열 수 있고 이 단 분리되는 거 알고 계시죠? 자, 화장실, 화장실 창문은 이렇게 안에 안 보이게 반투명으로 뿌옇게 만들어 놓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 고정식 변기 빼는 곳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보시면 뒤쪽에도 거실 공간에서 볼 수 있는 창문, 그리고 뭐 특별한 장치는 안 보이고요. 하단부 쪽에 아웃트리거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측면부로 또 넘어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메인 식사 뭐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창문이 한 천이백 정도 되는 사이즈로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전기 충전하는 곳, 이 외부에서 전기 연결해 놓는 곳이죠. 그리고 물통 안에 내부에도 있기 때문에 주 안쪽에 물통에 물 채우는 곳과 창문, 침실에서 보는 창문, 그리고 무버킷 꽂는 곳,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외관에는 기본적으로 뭐 세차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특별하게 찍히거나 긁힌 자국은 없어요. 뭐 세차만 좀 깨끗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로 들어오게 되면 입구 쪽에 등키는 스위치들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모기장 되어 있고요. 어, 임팩도 제공하셨어요. 그래서 임팩 안팩 껴가지고 아웃트리거 내리는 저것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간단한 확장 선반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 반대쪽 보시면 화장실인데 이제 위쪽에 환풍구하고 수건장, 그리고 세면대와 뽑아서 쓰는 샤워기, 창문은 내려놨고요. 고정식 변기 되어 있습니다. 기름통하고 오수 받는 통, 요거는 무료로 제공이 되는 거니까 요거 화장실에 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앉은 요 공간, 요 공간이 메인 식사하는 공간이에요. 네 분 정도 뭐 앉아서 식사 가능할 것 같고, 이거 낮추시면 두 분 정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뒤에랑 옆에가 다 창문으로 크게 되어 있고요. 어, 모기장 블라인드 기능 다 되고요. 커튼까지 되어 있습니다. 위쪽은 상부장으로, 상부장이 크진 않지만 이런 식으로 그래도 짜투리 공간 없이 다 살려 놓으셨어요. 위에는 하늘 보는 창문이고요. 하늘 보는 창문에 블라인드 부분이 약간 오염이 있는데 그거는 설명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그 앞쪽에 티비, 어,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넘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릴게요. 주방 공간으로 넘어왔습니다. 주방 공간 같은 경우는 위쪽에 이런 식으로 상부장이 되어 있고요. 어, 보통 전자레인지 넣는 공간을 요 공간 아니면 요 공간 안으로 넣어 놓죠. 예, 지금은 이쪽에 전자레인지 넣어 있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 지금 싱크대 공간 같은 경우는 가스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뭐 싱크볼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원형 볼로 되어 있고, 위쪽으로 수전, 그리고 밖을 볼 수 있는 창문과 설거지한 거 올려서 꽂아 놓을 수 있는 곳, 그리고 하단부에는 냉장고와 뭐 이렇게 수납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리모컨이나 뭐 이런 것들 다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요. 냉장고는 한 요거 백십 리터짜리죠. 도메틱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반대쪽 옷장, 옷장은 지금 옷장 용도로 쓰진 않고 요 고객님이 디아이와이를 많이 해오셨어요. 그래서 배터리 사백 암페어 넣으시고 인버터 삼 킬로와트짜리 집어넣어 주셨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전기장치들 뭐 이런 식으로 배치를 시켜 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지금 트루마 히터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의 장점, 트루마 히터도 있지만 무시동 히터, 저 아래쪽에 보이는 무시동 히터도 달아 놓으셔서 겨울철에 두 개 키면 아주 안에 훈훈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음식하시면 맥스팬도 달려 있고요. 자, 침상 공간. 침상 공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두 분 편안하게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죠. 요거 뭐 바인스버그나 아드리아 같은 경우는 메인 침상이 요거 소형 모델이, 모델이라고 해도 되게 편하게 되어 있고요. 누워도 앞뒤 공간이 남죠. 이렇게 두 분 주무실 수 있고, 삼면은 다 창문으로 되어 있고요. 요 상부장이 되게 깊숙하게 되어 있어서 뭐 이불이나 베개 같은 것까지도 넣을 수 있는 사이즈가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전체적으로 작동은 다 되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 두 부분은 이제 금액적으로 좀 빼주신다고 했기 때문에 그거는 나중에 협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옵션하고 판매가 말씀드릴게요. 옵션 같은 경우는 인산철 배터리 사백, 한전 충전기, 인버터 삼 킬로와트, 태양광 사백 와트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내부에는 벽걸이 에어컨, 트루마이터, 무시동, 그리고 개수대 냉장고 백십 리터, 가스레인지, 전자레인지, 청수 오십 리터, 고정식 변기, 맥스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외부에는 음, 어닝 등, 어닝 룸, 하부 보강 되어 있고 아웃트리거 되어 있습니다. 어, 고객님 제시하신 판매가 천팔백만 원 제시하셨습니다. 어, 요거 마음에 드시는 고객님께서는 여주에 있는 캠타요 매장으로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